한국방송통신사 시월 이일 뉴스 전해드립니다. 지난 일일 완주군은 완주 와일드푸드 축제의 최대 인기 행사인 전국 완주 와일드푸드 요리 경연대회에서 성남의 진저팀, 완주군의 황금연못팀이 공동 대상을 수상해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상과 함께 상금 백만 원이 수여됐다고 밝혔습니다. 이날 대회에는 전국에서 모인 셰프 서른여섯 팀 중 본선 진출팀 스무 팀이 경합을 벌였습니다. 진저팀은 에피타이저로 소곱창을 이용한 고추장 조림과 우렁과 호박잎쌈을 이용한 메인 요리, 디저트로 곶감을 활용한 치즈케이크를 선보였습니다. 황금연못팀은 연근과 연잎을 활용한 코스 요리로 백연죽, 연근 잡채, 연잎 보쌈, 연복주머니, 연근 카나페, 반찬과 밥, 후식으로 이루어진 한상 차림을 내놓았습니다. 대회 후에는 폐막식과 함께 경연대회의 다양한 음식들과 완주 열세 개 읍면의 대표 음식들이 어우러진 포트락 파티가 진행됐으며, 평소에 쉽게 접하지 않은 와일드한 식재료들로 만든 음식들 덕분에 참여자들의 많은 이목을 끌었습니다. 박성일 완주군수는 독창적이고 자연적인 요리들이 요리 경연대회에서 선보여 진심으로 감사하다. 앞으로 대중화를 위한 기반이 되기를 희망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상으로 한국방송통신사 뉴스였습니다.